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통일 영어 점자 이 해설서 강의를 세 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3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오늘 내용은 문장부호를 익히는 시간입니다. 자, 따옴표라는 게 있죠. 그리고 아포스트로피, 소괄호, 대괄호, 생략부호, 아래선, 빗금 등등에 대한 것을 공부해 보는데, 자, 우선 아포스트로피, 이거는 우리 국어 점자랑 똑같죠? 3점입니다. 3점. 요 아포스트로피는 비방향성 작은 따옴표와 같습니다. 모양도 같고 조명도 같고, 비방향성 작은 따옴표, 이 말도 나올 거예요. 자, 아포스트로피, 비방향성 작은 따옴표, 3점이죠. 그 다음에 여는 큰 따옴표, 이거 역시도 우리 국어 점자랑 같습니다. 236으로 열고 356으로 닫죠. 그 다음에 여는 작은 따옴표, 여는 작은 따옴표도 이 국어 점자랑 첫 번째 여는 우선 이제 여는 거는 똑같습니다. 6점에 2, 3, 6. 예. 근데 닫는 게 국어 점자랑 다르죠. 예. 닫는 작은 따옴표는 우리 영어는 우선은 이 6점을 먼저 찍고 3, 5, 6을 하죠. 예. 하지만 우리 국어는 3, 5, 6을 하고 3점을 찍어주죠. 요게 작은 따옴표의 차이점입니다. 자, 작은 따옴표 여는 거는 국어 점자나 영어 점자나 같은데, 닫는 것은 영어 점자는 6점에 그 다음에 3, 5, 6. 예, 6점에 3, 5, 6이고 우리 한글은 아니죠. 한글은 3, 5, 6에 3점을 찍는다는 거. 요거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 잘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는 소괄호, 여는 소괄호는 자, 이제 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는 뭐냐면 아로 열죠. 1, 2, 6으로 열고 야 3, 4, 5로 닫죠. 근데 그 앞에 기준점이 있죠. 자, 영어 같은 경우는요, 우리 국어 점자 같은 경우는 서로 이렇게 대비되는 모양으로 열고 닫고 하는데, 영어는 기준점이 있습니다. 기준점. 아까 작은 따옴표 같은 경우도 기준점이 6점이죠. 그래서 6점으로 해서 2, 3, 6으로 열었고 또 6점으로 해서 3, 5, 6으로 닫습니다.
예, 이런 것처럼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도 마찬가지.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는 전부 다 아로 열고 야로 닫죠. 예, 아야인데 그 기준점이, 자, 소괄호는 기준점이 5점이죠. 5점에 아, 5점에 야. 예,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중괄호는 4, 5, 6에 아, 4, 5, 6에 야. 대괄호는 4, 6에 아, 4, 6에 야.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것이 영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죠. 여기는 지금 중괄호는 예, 안 해놨죠. 예, 중괄호는 4, 5, 6에 야, 아니, 저 4, 5, 6에 아, 4, 5, 6에 야. 여기 중괄호 열고 닫고 4, 6에 아는 이제 대괄호 열고 4, 6에 야, 대괄호 닫고. 5점일 때는 소괄호죠. 그래서 5점 찍느냐, 4, 5, 6을 찍느냐, 4, 5, 6을 찍느냐에 따라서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로 나뉘어진다. 자, 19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여기서 이제 작은 따옴표와 예, 큰 따옴표 이제 사용에 대해서 나오는데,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점자에는 다양한 형태의 따옴표를 표기하기 위한 여러 다른 기호들이 있다. 예, 그렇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점자의 여는 큰 따옴표와 닫는 큰 따옴표 및 여는 작은 따옴표와 닫는 작은 따옴표는 텍스트에서 해당 기호들이 나오는 곳에 묵자 기호와 일치하도록 표기해야 한다 해서 예시로 나와 있죠. 그냥 이 말은 그냥 묵자랑 그냥 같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히 신경 쓸 거 없죠. 자, 큰 따옴표 열고, 예, 그 다음 뭐죠? Unbelievable. 그 다음에 느낌표, 큰 따옴표 닫고 he says 마침표. 자, 그 다음 것도 큰 따옴표 열고 I only wrote. 그 다음에 이거 뭐죠? 작은 따옴표를 열었죠. 자, come home soon. 그 다음 작은 따옴표 닫고 쉼표 큰 따옴표 닫고 he claims 마침표. 예, 그렇게 돼 있죠. 자, 20번 슬라이드 넘겨 주십시오. 자, 이제 3.2에서는 아포스트로피에 대한 건데, 자, 봅시다. 아포스트로피의 사용은 묵자를 따르죠. 예. 자, 예시 한번 볼까요? 자, 큰 따옴표 열었, 아, 저기, 예, 큰 따옴표 열었죠. 자, tell, 그 다음에 M, M인데 M, 저 EM 앞에 예, 아포스트로피 찍어놨죠. 3점. 아포스트로피 찍고 EM, M 이렇게 써져 있어. 그 다음에 Sam's. 자, Sam's 할 때도 예, 아포스트로피 S. 예, 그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favorite, 그 다음에 music is new dash 1990 아포스트로피 S. 자, 여기다 아포스트로피 묵자에 그대로 있는 대로 찍죠. Too old. 마침표 큰 따옴표 닫고. 자, 21번 슬라이드 넘겨 주십시오.
자, 3.2a입니다. 자, 대문자와 함께 쓰인 아포스트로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봅시다. 대문자 표는 항상 적용되는 글자 바로 앞에 적는다. 요거 되게 중요하죠. 대문자는 해당되는 철자 앞에 찍죠. 따라서 만일 묵자에서 아포스트로피가 대문자 글자 앞에 나온다면, 예, 아포스트로피를 대문자 기호 앞에 적는다 해서 여기 한번 예시 봅시다. 예시 보면은 자, 아포스트로피 찍고 대문자 찍고 TWAS, 예, twas 이렇게 돼 있죠. 자, 요런 형태가 기출문제에 간간히 나옵니다. 지난 41회 때도 나왔고 그 이전에도 한번 나온 게 있습니다. 이 아포스트로피와 대문자가 같이 나올 때. 근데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오죠? 요 순서를 바꿔서 내죠. 아포스트로피를 대문자와 철자 사이에다가 콕 찍습니다. 예. 그러면 6.3점이 딱 나오죠. 그럼 6.3점 뭐죠? 예, 이건 대문자 종료표잖아요. 왜 갑자기 왜 대문자 종료표가 앞에 나옵니까? 구절표도 없는데. 그죠? 예. 그렇다는 거는 아포스트로피를 대문자와 철자 사이에 찍었다는 거거든요. 이 아포스트로피는 대문자표와 철자 사이에 올 수가 없습니다. 대문자 앞에 찍어줘야 된다. 요거 잘 챙겨 주셔야 되죠. 요게 그동안 시험에 두 번이나 나왔었는데, 자, 이런 거 아포스트로피가 나오면 대문자 앞에 찍어준다. 근데 대문자와 철자 사이에 찍어주는 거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대문자표와 철자 사이에 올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변음 부호가 있어요. 변음 부호. 이거는 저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될 건데, 변음 부호 요놈만이 대문자 기호와 철자 사이에 오지 그 외에는 그 사이에 올 수가 없습니다. 1급 점자 기호표도 대문자와 철자 사이에 찍으면 X죠. 그래서 그것도 가끔 시험이 나옵니다. 대문자표 철자 사이에 1급 점자 기호표를 찍는 거 안 되죠. 안 됩니다. 절대로 대문자 기호와 철자 사이에는 변음 기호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끼어들 수가 없다. 자, brilliant plan 쉼표 큰 따옴표 닫고 says then 그 다음에 O'Reilly. 자, O'Reilly도 봅시다. O 다음에 아포스트로피 있죠? 그 다음에 대문자표 있죠? 그 다음에 REILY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역시 예, 여러분들 이거 아포스트로피를 대문자 앞에다가 찍는다는 것. 요거 헷갈리시면 안 되죠. 안 됩니다. 잘 챙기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22번 슬라이드 봅시다. 자, 아포스트로피는 대문자 단어표의 효력을 정지시킨다. 자, 여러분, 대문자 단어표의 효력, 대문자의 단어표 효력은 정지시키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 아포스트로피밖에 없느냐? 아니죠. 제가 통일 영어 점자 규정 핵심 포인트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대문자 단어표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것은 아포스트로피뿐만 아니라 이 26자 이 알파벳이 아닌 다른 기호가 나오면 무조건 알파벳 단어, 대문자 단어표의 효력은 정지가 됩니다. 뭐 아포스트로피뿐만 아니라 하이픈, 대시, 뭐 숫자, 어쨌든 철자가 아닌 기호가 나오면 무조건 단어표 효력은 끝나죠. 그렇게 아셔야 돼요. 요거는. 자, 아포스트로피는 대문자 단어표 효력을 당연히 정지시키죠. 그 알파벳이 아니니까. 따라서 모두가 대문자인 단어에서 아포스트로피 다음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다시 찍어줘야 되죠. 모두가 대문자였다면. 그러면 아포스트로피 다음에 아포스트로피가 단어표의 효력을 정지시켰기 때문에 또다시 단어표를 찍어줘야 되죠. 그래서 예시 봅시다. 자, 막 O 다음에 아포스트로피 있죠? 그 다음에 또 NEIL, 이게 또 대문자거든요. 그러면 또 대문자 기호표 6.6점 찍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또 아포스트로피가 있고 또 S가 있는데 S도 또 대문자예요. 그러면 또 S 앞에도 또 대문자를 찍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O, N, E, I, L, S 이거 다 대문자죠. 근데 사이사이에 아포스트로피, 그러니까 철자가 아닌 다른 기호가 나오면은 대문자 기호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다시 찍어줘야 되죠. 그래서 N, E, I, L 앞에도 대문자 기호 땅땅 찍고요. 아포스트로피 S 할 때 이 S에도 대문자 기호를 또 찍어주죠. 예. 자, 그 밑에 것도 봅시다. OKD죠. OKD인데 OK는 대문자고 D는 소문자죠. 그러니까 OK 앞에는 대문자 기호표가 있지만은 아포스트로피로 인해서 대문자 기호가 종료가 돼요. 종료가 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D는 소문자죠. 예, 이미 종료가 돼. 만약에 또 D도 대문자다. 그러면 또 여기다가 6점을 또 찍어줬어야 됐죠. 그럼 안 찍어줬다는 거는 아하, 이거는 소문자다. 자, 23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3.2B죠. 자, 숫자를 대체하는 아포스트로피. 자, 봅시다. 자, 묵자에서 숫자 앞에 아포스트로피가 올 때, 자, 점자에서는 아포스트로피를 수표 앞에 적는다. 자, 아포스트로피는 대문자 앞에 찍고요. 또 수표 앞에 찍죠. 자, 우리나라의 우리 국어 점자는 어떻게 하죠? 숫자 다음에, 수표 다음에 찍죠. 그래서 88 올림픽 할 때, 88 올림픽 할 때 수표 찍고 아포스트로피 해당되는 3점 찍고 88을 쓰잖아요. 국어 점자에는 그렇게 하지만은 영어 점자에서는 수표 앞에다가 찍습니다. 수표 앞에다가 찍는다는 거. 요것도 잘 챙겨 주시기 바랍니다. 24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3.3이죠. 이번에는 소괄호와 대괄호. 자, 그렇죠. 자, 소괄호와 대괄호의 위치와 띄어쓰기는 자, 묵자를 따른다. 자, 예시 봅시다. 자, he hit me. 그 다음에 소괄호, 자, 5점에 아, 5점에 야. 이게 소괄호라 그러죠. 자, 소괄호 열고, 예, sob, sob. 그 다음에 소괄호 닫았죠. 그 다음에 마침표. 자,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자, 보시면, 그 다음에 46의 아는 대괄호라 그랬죠. 대괄호 속에 C page 10. 그 다음에 마침표하고, 그 다음에 46의 야. 이거는 대문자 닫는 거라 그랬죠. 그 다음에 수전 네이드. 그 다음에 소괄호 열었죠. 5점의 아. 자, 1966. 예, 그 다음에 하이픈. 그 다음에 묵자가 한 칸 띄어져 있죠. 한 칸 띄어져 있으니까 점자도 한 칸 띄우고 소괄호로 닫았죠. 예, 그렇죠. 자, 이제 연습 문제 여러분 스스로 보시고 해답은 예, 5권에 다 해답이 나와 있죠. 맞춰보시면 됩니다. 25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3.4죠. 자, 생략부호 아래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아래선 봅시다. 자, 묵자에서 일반 글자보다 아래에 그은 선, 그러니까 언더라인이죠. 예, 아래선이 단어의 일부, 자, 단어 또는 단어의 일부, 이름, 숫자 등을 생략하거나 어떤 생략되었을 때 또는 채워야 할 빈칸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래선이다. 예, 채워야 할 공간, 뭐 2 플러스 3은 가로 할 때 이때 이 가로에 해당, 이 빈칸에 해당되는 게 이게 아래선이죠. 또 예를 들어 뭐 father 이렇게 얘기했을 때 father는 F-A-T-H-E-R이죠. 그러면 F-A 그 다음에 아래선 아래선 ER 하면 그 아래선 아래선은 하나의 아래선에는 T가 들어가야 되고 하나의 아래선에는 H가 들어가죠. 이렇게 빈 공간, 채워야 할 공간을 의미할 때 주로 아래선을 쓴다.
자, 선의 길이와 관계없이 각 선마다 하나의 아래선. 자, 아래선은 46에 36이죠. 46에 36. 요걸 아래선이다. 한번 샘플 봅시다. 예. 자, 2 플러스 6 equals 아래선이죠. 예, 그렇죠. 빈칸 채워야 될 빈칸이죠. 예, 그 다음에 봅시다. 예, guess the missing letter. 자, 여기서 예, 빠진 글자가 어떤 건지 생각해봐라 이거죠. SP, 그 다음에 아래선, 아래선, CH. 자, 여기서는 아래선, 아래선, 예, CH. 자, 여기서는 여기서도 원래는 CH는 이거 묶음 약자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아직은 우리가 약자를 안 배웠죠. 그래서 그냥 CH 풀어 놓은 거예요. 자, 아래선, 아래선에는 자, 두 개의 철자가 각각 하나씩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두 개의 철자가 우리가 채워 넣어야 될 것이다. 그 다음 봅시다. Attending 아래선 yes, 아래선 no. 예, 여기도 뭔가 채워야 될 뭐 거겠죠. 예, 뭐 어떤 여기다가 뭐 단어를 어떤 숫자를 채워 넣는다든지 뭐 어떤 철자를 채워 넣는다든지 뭐 그런 어쨌든 채워야 될 빈 공간. 자, 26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3.4b. 자, 이번엔 대시죠. 자, 대시가 단어의 일부로 생략하기 위해 사용된 때에는 묵자를 따라한다. 자, 대시도 단어를 어떤 일부 생략했을 때, 예, 그때 그 빈 칸의 역할을 하기도 한다는 거죠. 대시는. 자, 단어의 일부로 생략하는 것을 나타내는 대시는 그 단어와 같은 줄에 점역을 해야지, 만일 점자 줄에 단어 일부와 그 관련된 대시가 들어갈 공간이 없다. 이럴 때는 그걸 아예 아랫줄로 내려서 적으라는 거죠. 예, 그렇죠? 이해해 봅시다. I've no idea WH 그 다음에 대시. 그러니까 WH 땡땡 무슨 글자죠. 뭐 WH로 시작하는 자, 어떤 글자다. 예, 어떤 생략을 된 그 의미로 이제 대시를 썼다. 여기서 WH는 여기서는 WH 묶음 약자 쓸 수 없죠. 여기서는. 자, 그 다음 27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일반적으로 두 칸 대시는 묵자의 길이와 관계없이 대시를 표기하는데 사용한다. 그러나 만일 점역하고 있는 텍스트에 긴 대시와 짧은 대시가 모두 나올 때 밑줄 쫙, 예, 긴 대시와 짧은 대시가 동시에 한 문장이 나올 때, 예, 이때는 점자에서는 다른 대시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긴 대시를 긴 대시표를 쓰죠. 5점, 6점, 3, 6점. 원래 대시가 6, 3, 6이죠. 그 앞에다가 5점을 하나 더 찍어준다는 거죠. 그게 긴 대시입니다. 예. 그러니까 긴 대시와 짧은 대시, 이거는 자, 요것도 이제 가끔씩 시험에 나오죠. 자, 긴 대시를 쓸 때는 반드시 거기에 짧은 대시가 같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만 있을 때는 그건 무조건 대시입니다. 하나만 있으면 대시지, 하나가 있을 때 긴 대시가 나온다? X죠. 안 됩니다. 이런 것도 가끔씩 시험에 나오죠. 반드시 긴 대시를 쓸 때는 거기에 짧은 대시가 같이 그 문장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요 한번 봅시다. 예. 자, Ms. 그 다음에 긴 대시가 있죠. 자, 여기서 긴 대시가 나왔다는 거는 짧은 대시가 나올 거라는 거죠. Is a private detective. 예, 그 다음 짧은 대시 나오죠. I guess. 마침표 딱 돼 있죠. 자, 긴 대시를 쓰려면 반드시 거기에는 짧은 대시가 같이 있어야지. 짧은 대시가 없다? 그러면 그는 긴 대시를 쓰면 안 되고 짧은 대시로 다시 바꿔줘야 됩니다. 예, 길고 짧고 이거는 서로 비교될 때 길고 짧고가 나오는 것이지, 하나가 있을 때는 길다 짧다 없습니다. 그렇죠? 예. 자, 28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3.5 빗금을 한번 봅시다. 자, 빗금, 이건 뭐 사선이라고도 하죠. 예, 사선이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자, 묵자에서 빗금이, 자, 빗금이 약어, 단어, 숫자, 예, 사이에 사용된 때는 점자에서는 자, 이 4, 5, 6의 3, 4점, 국어 점자에서도 똑같죠. 예, 이 슬래시 빗금 같습니다. 이 빗금은 묵자와 같이 띄어쓰기를 해야 한다. 예, 그대로 뭐 붙여있으면 붙여 쓰고 띄면 띄고 이거죠. 자, S 슬래시 he. 자, S 슬래시 he 이거는 뭘 의미하죠? 예, 이거는요, 원래는 she or he죠. 예, 그녀 또는 그, 예, 그녀자 또는 그 남자. 요걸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이 S가 he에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고, 그거를 의미해 주는 거죠. 예, 그죠? 예, S 슬래시 he. 자, 그 다음에 자, MR 슬래시 S 이것도요. MR은 뭐죠? 미스터잖아요. 그 다음 MRS는 예, Mrs. 그죠? 예, 그러니까 Mr. or Mrs. 이거를 의미할 때 이렇게 예, 미스터 다음에 예, 슬래시 S 이렇게 붙여 적죠. 자, 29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3.5A죠. 자, 빗금은 대문자 표와 수표의 효력을 정지시킨다. 자, 빗금은 대문자 단어표의 효력을 정지시킨다. 자, 수표의 효력을, 자, 수표의 효력을 정지시킨다. 이것도 통일 영어 점자 핵심 포인트에서 이미 다 설명을 했죠. 이 수표.
이 수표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것은 빗금뿐만 아니라 많죠. 그러니까 수표의 효력을 정지시키지 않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죠. 그게 쉼표, 마침표, 단순 숫자 분수기호, 그 다음에 줄 연결표, 그 다음에 빈칸 숫자, 이런 것들은 수표 효력을 정지를 못 시키죠. 근데 이런 거 외의 것들, 뭐 빗금이라든지 뭐 등등은 수표 효력을 정지시킨다. 따라서 빗금이 두 개의 숫자 또는 두 개의 대문자로 표기된 단어 약자 사이에 나올 때는 수표나 대문자 단어표는 다시 해줘야 되죠. 당연히. 그렇죠? 자, 대문자 구절표는 자, 특정한 구절 종료표에 의해서만 그 효력이 종료되므로, 자, 여러분 대문자 구절표는요, 뭐 이 대문자 구절표든 글자체 구절표든 1급 점자 구절표든 그거는 반드시 어떤 슬래시나 하이픈 이런 것에 정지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거에 해당되는 종료표에 의해서만 종료되는 것이 구절표다. 예, 구절표의 효력은 반드시 종료표에만 의한 것이지 뭐 빗금이라든지 뭐 대시 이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반드시 그에만 해당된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죠. 자, 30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예시를 봅시다. 자, 대문자 USOM 슬래시. 자, 슬래시가 나오는 바람에 대문자 단어표 기호 효력 끝났죠. 그래서 다시 APO도 대문자다 보니까 또 66 APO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봅시다. 자, TAN이 모두 대문자죠. 그래서 66 시작했죠. 또 슬래시가 나오고 그 다음에 CJ. 자, CJ에는 대문자 표가 안 붙었죠. 왜? 소문자기 때문에. 이것도 만약에 대문자였다면은 66이 붙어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9 슬래시 11이죠. 자, 9 이 수표 모두가 슬래시가 나오는 바람에 끝났죠. 끝났기 때문에 다시 11 할 때 또 수표를 해 주어야 하죠. 자, 그 다음에 모델, 그 다음에 8 슬래시 408. 이것도 8 슬래시 그 다음에 수표 효력이 끝나버렸죠. 그래서 408 할 때도 다시 수표를 적어준다. 그 다음에 자, 대문자 구절표가 되어 있죠. make, 그 다음에 backup, 슬래시. 자, 슬래시가 나오더라도 구절표를 종료 못 시킵니다. 구절표는 반드시 구절표의 종료표가 나오죠. backup 슬래시 save file. 그 다음에 종료표 딱 나오죠. 반드시 구절표는 종료표에 의해서만 저기 끊어진다 라는 것 꼭 기억을 하시고, 자, 연습 문제 해답이랑 같이 보시고 읽기 연습, 그 다음에 종합 문제, 예, 종합 문제는 제가 또 다른 기회에 한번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자, 요점 정리 요거 잘 보시고 정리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 여러분 사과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